다음은 박용란 낭송가입니다. 유치환 시인의 행복을 들려주십니다.
행복 유치환. 사랑하는 것은 사랑을 받는 이보다 행복하느니라. 오늘도 나는 에메랄드빛 하늘이 환히 내다뵈는 우체국 창문 앞에 와서 너에게 편지를 쓴다. 행기를 향한 문으로 숱한 사람들이 제마다 한 가지씩 생각에 적한 얼굴로 와선 총총히 우표를 사고 전보지를 받고 먼 고향으로 또는 그리운 사람께로 슬프고 즐겁고 정다운 사연들을 보내나니 세상의 고달픈 바람결에 시달리고 따분기어 더욱더 의지 삼고 피어 헝클어진 인정의 꽃밭에서 너와 나의 애틋한 연문도 한 망울 연연한 진홍빛 양귀비 꽃인지도 모른다. 사랑하는 것은 사랑을 받는 이보다 행복하느니라. 오늘도 나는 너에게 편지를 쓰나니 설령 이것이 이 세상 마지막 인사가 될지라도 사랑하였으므로 진정 행복하였네라. 사랑하였으므로 진정 행복하였네라.
그리움이여 그러면 안녕. 네, 유치환 시인의 행복을 박용란 낭송가가 들려주셨습니다.